안녕하세요, 미니머루입니다. 오늘은 애플워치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어떤 어플들이 좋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스타일은 인포그래프 모듈입니다. 시간과 날짜, 온도, 운동하기 버튼, 배터리, 활동량 측정, 심박수를 그래프로 이렇게 보여주는 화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것은 바로 샤잠입니다. 갑자기 제가 궁금한 노래라든지 이런 거 유튜브 보다가도 노래 제목이 궁금하다 이럴 때 주로 많이 사용합니다. 이거는 no copyright music 같은 것도 다 나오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검색해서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이용하는 거는 날씨 어플입니다. 날씨를 핸드폰으로 보는 것보다 좀 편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날씨 어플은 화면에 띄워놓고 지금 현재 온도를 확인하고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언제 오는지 이런 것들을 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어플 이름이 이게 맞는지 모르겠거든요. Streaks라고 하는 어플인데 이 어플은 제가 원하는 습관을 들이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어플입니다. 알림도 굉장히 자주 해주기 때문에 눈에 훨씬 더 잘 들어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유료 어플입니다. 그 다음은 활동입니다. 저는 주로 실외 걷기와 실내 사이클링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즘 운동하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활동 링 채우는 것도 정말 재밌습니다. 이거를 Streaks랑 마찬가지로 오늘은 링을 3개 채우자는 식으로 이렇게 메시지를 띄워줍니다. 어제 2개 채웠으니까 오늘은 3개를 채워보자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보내줘서 동기부여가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다음 많이 이용하는 거는 팟캐스트입니다. 팟캐스트는 아이폰이랑 연결된 상태에서만 쓰고 있는 상태고요. 아이폰에서 재생되도록 실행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다운받으려고 하니까 약간 귀찮더라고요. 이 팟캐스트는 무조건 아이폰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좀 안 쓰게 된 어플은 계산기 어플이 생겼는데 계산기 어플은 정말 안 쓰게 되더라고요. 또 다른 어플은 소음. 소음이 이번에 새로 생긴 건데 잘 안 씁니다. 이것도 그냥 귀가 아프면 noise canceling 되는 에어팟 프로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그거를 착용합니다. 그리고 워키토키 정말 사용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 주변에 애플워치 쓰는 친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잘 사용 안 하고 있고, 저는 이렇게 보면 애플워치를 잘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고도 할 수 있는데, 애플워치는 원래 아이폰의 보조 도구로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 활용도에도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어플이 있으시다든지 애플워치에 대하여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바로 영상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모델은 애플워치 시리즈4 44mm입니다. 셀룰러 모델이라서 통신사 요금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